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사주 명리학을 고급 과정까지 다 마치고도 상담자 앞에만 서면 작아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는 언변을 구사하는 능력, 즉 통변술과 간명술 요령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간명술을 늘리기 위해서는 경력이 많아야 함은 당연한데요. 이를 단축하기 위해서는 사주 상식을 많이 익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일반적인 서적에 없는 고급 상식 몇 가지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사주 명리학을 공부하는 학인들은 크게 5가지 측면의 염두를 두고 연구해야 합니다. 1단계는 천간과 지지의 글자를 자연계의 사물에 대입해서 사물의 형태와 성질로 바라보는 것이고요. 천간과 지지의 글자 하나하나를 독립적으로 보면서 글자의 고유한 것을 연구해야 합니다. 2단계는 천간 글자끼리의 조합, 지지 글자끼리의 조합, 천간합과 생극의 조화, 합형 중파의 조화를 보아야 하고요. 3단계는 육십갑자를 자연계 사물로 바라보는 것, 4단계는 사주팔자에서 월주가 인생의 시공간을 운행하면서 대운의 흐름에 의해 변화한다는 것, 5단계는 사주팔자의 대운 세운이 생성과 소멸을 반복하여 운동한다는 것인데요. 대운은 계절적인 요소인 방합으로 움직이고 세운은 사회적인 목적으로서 삼합으로 움직입니다. 천간은 지지에 의해 생성과 소멸을 반복하며 삶의 성장과 쇠퇴를 만들어가고 인생의 항로를 운행하면서 삶의 희노애락을 경험하게 됩니다. 삼합이 이루어지면 크다, 많다, 잘났다, 강해졌다고 해석하고요. 또 부모, 본인, 자식으로 인연의 결과물입니다. 삼합은 세 개 중에 둘만 만나도 합국이 성립되는데요. 이것을 준삼합이라고 하죠. 방합은 석 달 기준이고 삼합은 9달 기운이므로 스케일을 크게 봐야 하고요. 삼합의 고에 들면 그 고는 삼합국의 발생과 왕성함을 나타냅니다. 삼합운이 들어오면 반드시 변화의 기운이 싹 트는데요. 없는 것은 들어오고 있는 것은 나간다. 또 크게 많이 움직인다입니다. 합국은 정이 아니라 편인데요. 즉 식신이 아니라 상관이고 정관이 아니라 관살이며 또 강한 세력이고 강한 에너지입니다.
삼합인오술의 경우에 금일주에게 직업은 화인성이 되므로 직업진로를 추리함에 있어서 1년의 직업의 동기부여 기회가 오고 5년에는 직업을 확정하고 몰입하게 되며 술년 즈음에는 직업적 성취의 자신감을 얻고 보상을 받게 된다고 추리합니다. 현대에는 인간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남녀 평등의 사회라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실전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은 질문이 여자는 남자에 대한 것이고 남자는 직장과 사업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의 가장 큰 궁금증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아버지가 왕성하면 남편의 영화가 있고 어머니가 왕성하면 자식이 쇠퇴하게 되며 일주가 왕한 간여지동이라면 남편이 권리를 빼앗게 돼서 고독하고 괴롭게 됩니다. 상관을 중첩하게 만나면 남편성을 극하여 재혼하는 여자가 되고요. 인성이 많으면 사별을 하지 않는다면 생이별을 하게 됩니다. 금수로 한냉하게 된 사주는 남편 없이 혼자 살아갈 팔자이고요. 유흥업소 등 환락가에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토의 기세가 강한 사주 팔자도 남편 없이 혼자 살아갈 팔자이고요. 양만 있는 양팔동 사주 역시 남편 없이 혼자 살아갈 팔자입니다. 수가 모여 왕하게 되면 꽃거리의 여자가 되고 금이 수리하게 되면 복숭아 마을의 신선이 됩니다. 일지양인은 자식 낳는데 가장 꺼리고요. 식신이 깨지면 임신이 어렵거나 잉태하지 못합니다. 합이 많으면 정조가 손상되고 도하는 음탕한 행동이 넘치며 부끄러움을 모르고요. 합이 많고 관이 많으면 음란을 탐하고 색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화가 많은데 수가 없으면 음란하다고 보고요. 남자는 자오묘를, 여자는 인신사회를 음란한 것으로 봅니다. 진토가 있으면 술을 보는 것을 꺼리고 진과 술이 붙어 있으면 음란하고 사람들과도 잘 헤어집니다. 차갑고 따스한 것을 기라고 한다면 건조하거나 습한 것은 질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습한 성질이 긍정적인 면은 어울리는 성질, 화합하는 성질이고요. 부정적인 면은 집착하는 성질, 내 편이 아니면 적, 우울증, 망상, 빙의입니다. 건조함의 긍정적인 면은 독립적인 성질, 스스로 알아서 하는 성질이고요. 부정적인 면은 배신, 배반, 분리적인 성질, 적과 아군을 구분하는 성질입니다.
차가움의 긍정적인 면은 생존력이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고요. 부정적인 면은 가난한 마음, 소외당했다고 하는 생각, 비참하다는 생각입니다. 따뜻함의 긍정적인 면은 행복한 생활을 추구하고자 하는 성질이고요. 부정적으로는 미련하다는 생각, 불행하다는 생각, 희생양이라는 생각, 가진 자의 횡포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고서에 나온 간명 비법 중에 실전에서 검증된 것만 골라 올려봅니다. 재가 많고 일간이 약하면 건물은 거창하지만 사는 것은 궁핍하다고 보는데요. 부동산이 매매되지 않고 꽁꽁 묶여있는 경우와 같습니다. 사주에 재성이 없으면 본분을 지켜야 하는데요. 본분을 넘어서 탐욕을 부리면 반드시 흉사가 찾아옵니다. 비겁이 국을 이루면 남편을 몇 번 맞이하고요. 사주에 편재가 있으면 반드시 횡재한다고 보는데요. 단 재물을 지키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재가 많으면 신약한 사주가 되는데요. 운에서 또 재운이 오면 이것은 무덤에 들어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남자 사주에 양인이 많으면 반드시 거듭 결혼하고요. 갑을이 봄에 태어나면 인덕이 있고요. 병정이 여름에 태어나면 달변의 재주가 있으며 가을의 금은 성정이 강직하며 굴하지 않고 겨울의 수는 지혜가 많아서 권모술수에 능합니다. 수가 많은 사주는 여명의 경우 더욱 꺼리는데 이는 음란하기 때문이고요. 일주가 병자인 남자는 미인의 처를 만나고 일주가 무오인 여자는 미남의 남자를 만납니다. 비견겁재가 왕한 자는 홀로 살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금수는 총명하고 색을 좋아하는데요. 정편관이 섞여 혼잡하면 색을 좋아하고 음란하다고 보는데요. 남자의 경우 색을 좋아하고 여자는 음천하다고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